안녕하세요. 얼굴 디자이너 김성훈입니다. 오늘은 눈위 지방이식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눈꺼짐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선천적으로 지방이 부족한 경우, 두 번째로는 쌍꺼풀 수술이나 기타 다른 눈 성형을 하면서 과도하게 지방을 많이 빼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이제 눈두덩이가 두툼한 경우에 쌍꺼풀이 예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수술하면서 과도하게 지방을 빼는 경우, 즉 후천적으로 지방이 부족하게 되는 경우 눈꺼풀이 꺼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제 우리 눈이 잘 안 떠지거나 또는 피부의 늘어짐이 심해서 눈썹으로 눈을 떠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눈꺼풀 꺼짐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필러 같은 경우는 저는 좋지 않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필러는 가격도 저렴하고 간단하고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쉽게 녹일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필러를 간단하게 해볼 수 있겠지만, 눈꺼풀은 하루에 이만 번 이상 눈을 깜빡이기 때문에 계속 끊임없이 눈을 움직여야지만 돼요. 필러를 여기에 넣게 되면 필러가 계속 이만 번 동안 밀렸다가 내려왔다 밀렸다 내려왔다 하면서 필러의 위치가 정확하게 유지되기가 어려워요. 다음 두 번째는 이 눈꺼풀 피부는 우리 신체에서 가장 특이한 피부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가장 얇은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피부가 두꺼워도 이 눈꺼풀 피부만큼은 우리 몸에 있는 피부 중에 가장 얇은 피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필러의 음영이 비쳐 보이는 경우가 있거나 또는 필러가 울퉁불퉁 만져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 때문에 필러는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지방이식 같은 경우는 한번 이식해 놓은 경우는 반영구적으로 유지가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두 번째로는 필러와 다르게 정확한 그 위치에 유지가 되기 때문에 눈꺼풀이 움직인다고 해서 지방이식한 게 밀리거나 내려가거나 하지는 않아요. 세 번째는 모양을 잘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필러는 뭉치는 성질이 있지만 지방이식은 이식하자마자 몰딩을 잘 해주게 되면은 지방이식이 골고루 퍼지기 때문에 모양을 잡기가 필러보다 훨씬 더 수월하다는 게 장점이에요. 하지만 지방이식도 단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수술을 해야 된다는 점. 수술을 원치 않는 경우에는 부담이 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식이 잘못된 경우에 이 부분을 제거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성형외과 전문의라면 잘못된 이식도 지방 흡입이나 또는 캐뉼라라고 하는 얇은 관을 통해서 옆으로 이렇게 분포를 시키거나 아니면 일정 부분 조금 제거는 할 수는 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반영구적으로 유지는 되겠지만 체중이 빠지거나 또는 급격하게 몸무게 변화가 있는 경우에는 같이 이 부분도 빠질 수 있다는 점, 또는 체중이 늘어나는 경우에는 이식한 부분도 같이 증가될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이 될 수가 있겠어요.